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마당놀이 명인 배우 윤문식, 그에게 닥친 무서운 건강의 위협. 4년 전 고령의 나이로 큰 수술을 받았는데
억울했죠. 내가 왜? 이제 다시 얻은 건강 죽을 때까지 잘 지켜야죠.
기적처럼 다시 얻은 건강을 위해 신난희 씨가 챙겨준다는 그것, 하늘이 내린 황금빛 생명력 장수 상황버섯. 동의보감, 본초 강목 등에 전해지는 효능, 효과. 왕의 건강법으로 조선왕실 진상품이었던 상황버섯. 청정자연, 전라북도 장수의 100% 참나무 장수 상황버섯을 그대로, 시베리아의 보물 차가버섯, 한국인의 힘 홍삼, 귀하디 귀한 녹용, 여기에 침향, 뽕나무잎, 감초에 천연 벌꿀까지 정성을 다해 빚은 귀한 한알, 내 몸 살리는 장수 상황비책단.
장수 상황비책단, 이거 좋긴 좋습니다. 내가 증인이고 내 몸이 그 증거예요. 말이 필요 없고 일단 여러분도 직접 먹어봐. 몸이 먼저 안다니까.
무료로 공짜로 직접 경험. 3일 무료 체험 실시. 하루에 하나씩 머리부터 손끝 발끝까지 온몸으로 확 퍼지는 상황비책단의 힘. 지금 주문하시면 무조건 3일 무료 체험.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의 소개. 우리 몸속 세포를 지키는 성분, 일명 세포지킴 베타글루칸의 보고 상황버섯. 여기에 항산화 작용에 폴리페놀을 비롯 총 50여 종 영양성분 함유, 100% 국내산, 100% 전북 장수산. 기존 자사 대비 1500% 강화. 상황버섯을 그대로 함유. 상황버섯의 유효 성분을 제대로 더 미세하게 초미립 특수분말 사용, 더 빠르게 흡수까지 생각했습니다.
몸에 좋은 거 많이 들어있고 먹기도 편하고, 내가 먹어보고 아, 이렇게 좋은 건 여러 사람한테 알려야겠다 싶어서 내가 이렇게 직접 나온 거예요.
윤문식, 신난희 부부가 직접 경험하고 추천하는 건강 필살 비책. 세포 속부터 젊고 건강하게 내 몸 살리는 장수 상황 비책단.
회복할 때 뭘 먹기 힘들어 하셨는데 요건 잘 드시더라고요. 먹기 편하고 맛도 좋다고.
건강하게 살려면 좋은 걸 잘 먹어야지.
소중한 분들께 건강을 선물하고 미리 늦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기력 보강, 영양 충전, 건강 증진을 위한 귀한 한 알. 3.75g 30개 한 세트가 16만 9,900원에서 무려 10만원 파격 할인 69,900원, 무이자 한 달 23,300원. 한 세트를 더 구입하시면 추가 2만원 할인까지 공짜로 무료로 3일을 드셔보시고 0.1%라도 불만족 시 100% 반품 보장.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마당놀이 명인 배우 윤문식, 그에게 닥친 무서운 건강의 위협.
제 아내도 갑상선 수술을 하고 저도 4년 전에 폐수술을 했어요.
잃고 나서야 깨달은 소중함, 건강.
막상 건강을 잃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나더라니까.
건강의 소중함을 몸으로 체험 후 지속적인 관리를 하며 건강 전도사가 된 윤문식.
저희 부부가 직접 다 먹어보고 진짜 좋아서 계속 먹고 있는 것이 바로 요거 장수 상황 비책단입니다.
선생님 건강에 도움도 많이 받았고 앞으로도 꾸준히 챙길 거예요.
진짜 내 몸을 살리더라고. 건강도 살리고.
장수 상황버섯의 힘, 내 몸 살리는 장수 상황 비책단. 건강을 위해 반드시 드셔야 하는 이유.
여기에 내 몸을 살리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우리 몸속 세포를 지키는 성분, 일명 세포지킴 베타글루칸의 보고 상황버섯. 여기에 항산화 작용에 폴리페놀을 비롯 총 50여 종 영양성분 함유.
상황차가 홍상녹용의 침향 뭐 좋은 거 다 들어있다고?
100% 참나무 장수 상황버섯을 그대로, 시베리아의 보물 차가버섯, 한국인의 힘 홍삼, 귀하디 귀한 녹용, 여기에 침향, 뽕나무잎, 감초에 천연 벌꿀까지 정성을 다해 빚은 귀한 한알, 내 몸 살리는 장수 상황 비책단.
딱 3일만 먹어봐.
3일 무료 체험 실시. 하루에 하나씩 머리부터 손끝 발끝까지 온몸으로 확 퍼지는 상황 비책단의 힘. 지금 주문하시면 무조건 3일 무료 체험.
스스로 지켜야 하는 건강, 풀리지 않는 피로엔 꼭 드셔보십시오.
3.75g 30개 한 세트가 16만 9,900원에서 무려 10만원 파격 할인 69,900원. 한 세트를 더 구입하시면 추가 2만원 할인까지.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